서울 속초 동서고속철도 조기 착공의 관건인 비용 편익지수 도출을 위한 제2차 점검회의가 또다시 별다른 성과 없이 끝났습니다.
다만 다음 달 중에는 최종 결론을 내리겠다며 양 기관이 선정한 교통 전문가 실무협의를 여는 데 합의했습니다. 박민기 기자입니다.
동서고속철도 조기 착공의 열쇠인 예비 타당성 조사에 비용 편익 지수 도출이 또다시 실패했습니다. 제2차 점검회의를 통해 강원도는 사업의 관건인 비용 편익 지수 도출을 압박했지만 기재부와 한국개발연구원과의 이견 차이를 좁히지 못했습니다. 한때 추정치를 요구하는 등 강경한 분위기가 이어졌지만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추가 수요와 비용 절감 방안만 반영하는 수준에서 그쳤습니다.
오색삭도 추가 수요라든지 뭐 이제 비용 육량으로 한다든지 뭐 몇 가지는 다 반영된 것도 있어요.
기재부와 한국개발연구원은 다음 달 중 어떤 형태로든 결론을 내리겠다며 양측 교통 전문가가 참여하는 실무 협의를 제안했습니다. 지난해 10월 1차 점검회의 이후 3개월 동안 핵심 쟁점인 열차 운행 횟수와 기준점을 서울 용산역으로 할지 춘천역으로 할지 결론을 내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교통전문가, 교통개발연구원, 기재부, 국토부 2월 달 안으로 결론 날 것으로.
강원도는 예비 타당성 조사 기준에 노선 변경과 사갱 건설에 따른 비용 절감 효과가 제대로 반영된다면 비용 편익 지수가 0.9 이상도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강원도는 특히 다음 달에는 반드시 동서고속철도 조기 착공을 이뤄내겠다며 배수진을 쳤습니다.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